<laughs> 자, 더 지니어스 중독의 법칙에 찾아오신 우리 회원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우리 영상 보면서 환영 영상 한번 보실까요?
지니어스 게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은 더 지니어스 중독의 법칙에 초대되었습니다.
웃기지?
지니어스 게임은 극한의 인간 심리를 경험할 수 있는 매우 흥미로운 실험입니다. 여러분은 지니어스 게임 안에서 몇 가지 갈등을 겪게 될 것입니다.
과정과 결과, 집단과 개인, 아름다운 패배와 추악한 승리.
최후의 승자가 되기 위해서는 자신만의 생존 전략을 찾아야만 할 것입니다. 승리는 똑같은 방법으로 반복되지 않습니다.
상대의 심리를 읽는 기술, 고정관념의 파괴, 룰의 재해석, 생각을 뒤집어 판을 바꾸는 자.
그가 바로 중독의 법칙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이제 당신이 한 번도 상상해보지 못한 승부가 시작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조명 켜주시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딜러 엘입니다. 네. 아, 명찰을 보면요, 각 회원님들의 고유 번호가 부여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여러분들 왕 게임을 이제부터 할 건데요. 네, 왕 게임에 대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어, 게임은 우리 상현님도 같이 참여를 하실 거고요. 네, 그래서 어, 점수를 많이 획득해서 우승을 하시는 분들은 상현님과 free hug shot을 찍는 네, 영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남자 회원들 네, 우승하셔서 네. <laughs> 또 역사적인 샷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네. 어, 다시 한번 조명 꺼주시고요. 왕게임 설명 엘이, 데스노트 엘이 설명해 줄 겁니다. 네.
영상을 틀어주세요. 앞, 예, 이겁니다.
더 지니어스 중독의 법칙 메인 매치는 왕게임입니다. 왕이 결정되면 왕을 포함한 모든 플레이어들은 엄지와 검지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엄지와 검지 선택은 두 라운드마다 바꿀 수 있으며 자신이 엄지인지 검지인지는 다른 플레이어들에게 공개되지 않습니다. 모든 플레이어들의 엄지, 검지 선택이 끝나면 왕은 플레이어들을 자신의 마음대로 A구역과 B구역으로 나누어 보냅니다. 단, 한 구역에 최소 두 명 이상은 반드시 보내야 합니다. 왕의 명령에 따라 플레이어들이 각 구역으로 이동하면 라운드 결과를 발표합니다. 각 구역에서 엄지 플레이어와 검지 플레이어의 명수를 비교해 수가 더 적은 쪽이 승점을 일 점씩 획득합니다. 예를 들어 A구역에 엄지 플레이어가 세 명, 검지 플레이어가 한 명, B구역에 엄지 플레이어가 두 명, 검지 플레이어가 다섯 명이라면 A구역의 검지 플레이어, B구역의 엄지 플레이어가 승점을 일 점씩 획득하는 것입니다. 만약 엄지와 검지를 선택한 플레이어의 수가 같은 경우, 엄지만 있을 경우, 검지만 있을 경우에는 아무도 승점을 얻지 못합니다. 이 라운드부터는 상현님이 제비뽑기를 통해 플레이어 중 한 명에게 왕위를 승계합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왕은 매 라운드 바뀌지만 엄지, 검지는 두 라운드에 한 번씩 바뀝니다. 게임 종료 시 승점이 가장 높은 플레이어가 우승자가 됩니다.
조명 켜주시고요. 네. 자, 왕게임 요약 보여드릴게요. 어, 우리 번호 순서대로 무대에 나와서 저희 딜러에게 엄지와 검지를 뭐 어떤 걸 할 것인지 저희한테 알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왕이 된 회원은 무대에 나와서 회원님들 각각 A, B, C 구역으로 나눠 보냅니다. 다 보낸 후에 어, 왕도 자기가 가고 싶은 구역에 들어간 다음 저희 딜러들이 게임 결과를 발표하게 됩니다. 아날로그식이라 조금 걸릴 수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저희가 머리가 나쁘다고 했죠. 네. <laughs> 다음 라운드는 상현님이 제비 뽑기를 해서 왕이 선출됩니다. 누가 선출된지는 모르는 거죠. 그 다음에 게임은 총 육 라운드로 진행되고요. 우승자가 다섯 명 이상 나올 경우 그분들에 한해서 재대결을 합니다. 그때 왕은 상현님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약 오 분간 회원님들끼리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롭게 행동해 주십시오.
상현님께서 일 번 루윤님부터 구역을 배치해 주시면 됩니다. 네, A, B, C 중에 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루윤님 어디로 배치하실까요?
근데 이게 뭐 몇 명 제한이 있나요? A, B, C가?
최소 두 명 이상만 들어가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 B구역은 두 명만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네요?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일 번이 뭐 기분 좋게 한번 B 한번 가보죠.
자, 네.
왜, 왜, 왜?
루윤님 B구역으로 이동합니다.
아니야. 그렇다고 두 명만 하진 않을 거야. 두 명만 있으면 좋은 거 아닌가? 적을수록 좋은 거 아니야? 아닌가 보다. 어.
자, 희빈님
이 번 C,
C로 이동합니다. 희빈님 C로 이동합니다. 이 번. 네.
삼 번 C,
희윤님 C.
사 번 C, 오 번 B.
자, 오 번 회원님 B구역으로 이동합니다. 네. 자, 이 라운드를 마치겠고요. 지금부터 한 십 분 정도 인터미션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네 시 십 분까지 우리 화장실 가고 싶으셨죠? 네, 갔다 와주시고요. 또 목마르신 분들 더 드셔주시고 과자도 아직 남아있네요. 네. 인터미션 동안 자유롭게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과자도 먹고 뭐 음료수도 마시고 그래도 되죠? 네.